참, 무슨 빕니까? <laughs> 십 밀리미터. 아, 아침에 일찍 들어오려다가 웹툰 보는 게 재밌어서 또 침대에서 웹툰만 뒹굴뒹굴거리면서 봤더니 오전 하루가 다 갔네. 어, 근데 이거 너무 없어요. 사람들이. 오히려 스노우 래빗이 더 많은 것 같은데. 근데 스노우 래빗은 뭐, 이렇게 뭐가 좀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보니까 이게 좀 뭐랄까요. 그런 컨텐츠 같은 게 다들 공파스로 도는 분위기 같아요. 아닌가요? 사람은 많, 많은 것 같은데. 미스트, 어, 아, 미스트 너무 숨어가지고.